출발!
You like perfection, some kind of holiday.
드디어 끝없이 펼쳐진 대자연 울르템브롱 국립공원에 도착했다. 빨리 가보자, 빨리.
하지만 뭐 하여튼 삼백육십 도 진짜 그 말 그대로 진짜
Red and broken.
Lunch time. Yes.
어.
야, 역시 깊고 깊은 정글은 다르다. 또 이동해야 하다니. 이번에는 길다란 롱보트를 타고 출발!
You like perfection, some kind of holiday. You got me thinking that we can run away. You wanna take you there?
이 봐봐, 이 봐봐. 와. 어, 이 자연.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끼어서 가자. 늪지대가 진 악어떼가 나올 악어떼.
드디어 끝없이 펼쳐진 대자연 울르템브롱 국립공원에 도착했다. 사진으로만 봤던 높은 캐노피와 미지의 정글 탐험이 기다리는 이곳 너무 궁금하다. 응? 빨리 가보자, 빨리.
Slow slow. 바로 정글 입성이가. 와, 확실히 습하네. 아, 안에도 물 흐르네.
역대급 오지다, 역대급으로.
오지는 오지네.
진짜 오지다. 재밌는 거 잘 봐라.
진짜 좀 unbelievable 하네. 뭐 진짜 막 독 있는 벌레 뭐 이런 것들 막 어? 없지?
일단은 그래도 길을 다 해놔가지고.
예.
아, 아, 우와, 개미 왜 이렇게 큰데? 우와, 씨. 와.
No, it's not biting.
거봉 아이가?
와, 와, 개미 왜 이렇게 큰데? 야, 야, 야.
와.
와.
야, 거봉 아이가 진짜.
야, 씨. 오, 씨. 엉덩이가 고봉이네.
거봉이다, 거봉.
Call it um giant forest ant.
아, giant forest ant. 야.
얘들 안 징그럽고.
어. 귀여운데. 이거 뭐 징그럽노?
너무 고봉 같다, 이거.
한입 할래?
맛있나?
어? 아, 씨 있네.
Like grape?
거봉이 약간 씨가 있네.
어, 알아 비춰지노. 벌써 지쳤나?
전혀 안 치네. 땀 하나도 안 났는데?
얼굴에 예?
땀 하나도 안 났는데.
보이는데 얘. 얼굴 반질반질한데 얘.
오자마자 너무 강했구나, 이거.
세하, 세하, please.
세아, please, slow.
Okay.
Slow down.
세하, we are thirty-four. And you?
twenty-two.
thirty-two?
twenty-two.
뭐, 에? 세하, have a boyfriend?
Yes. Yeah.
왜 실망한데?
네 생각이 싫다. 음악이 흐르면 아, 아, 아,
Halfway.
아, Break time?
Halfway. three hundred ninety steps.
아, 그래, 삼백구십이네. Halfway.
아, 사백구십 왔나?
아, 다 났네.
아, 아, half.
So we have
It's so easy. 땀은 나는데 so easy.
땀은 나고 다리는 후들거리지만 so easy.
좀 앉아야겠는데 so easy. 와, 진짜 so easy하네.
이래 easy해도 되나?
모르겠다.
아,
이걸 진짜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건가?
이게, 이게 뭔 트레킹이고. 마실 산책이지.
맞아. 好吃吗？
上去，我们上去了，最棒上的。
啊。
From Taiwan?
那啊，China。
China，那些那些都那些那些嘛，真白的什么呀？那些怎怎么样？很好吃，谢谢，谢谢。
적당히 하세요. 야, 근데 숙소 이름 많은 거 맞지?
그런 것 같은데.
中文说的这么好啊！
好好，谢谢。
好，好，不好。
好。
야, 안 가시고.
근데 뭐 내가 마음대로 말하는데 대답을 계속 하시네. 세하, Go, go.
Yes. Go. Let's go.
진짜 go? 가자. 진짜 go. 사내 자식이 많네 임마. 세아 씨한테 쪽팔리지도 않나.
역시 만만치 않은 정글. 걷다 보면 숨이 턱끝까지 차지만 짙은 녹음이 마음을 깨끗하게 해준다. 한 발자국마다 자연을 느끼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다다른다.
아, 보이네. 다 보이네.
철탑이네.
와,
아, 그래. 캐노피, 캐노피 않나? 그,
가능한 법인가?
모르겠다. 약간 아리송하네.
하늘로 치솟은 이 철골 구조물은 아파트 이십오 층 높이인 캐노피 워크. 계단으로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정글의 진면목을 만날 수 있다.
To see the view, you need to climb up.
아,
Mm, because we have five tower all together. You go up from here, and then you go down over there and come back.
아하. No elevator?
No. If you want elevator, you jump.
<laughs> Okay, okay.
You go?
Yes.
You go first. I'm right behind you.
Go. Let's go. First?
Yeah, you go first. Men first.
표정 보소. Lady first. 아, 나 좀 밀리게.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대신. 와, 아닌 것 같은데.
안 무너지는 거 맞지?
야, 이거다. 아, 아,
좀 밀어줄까?
아, 진짜 나 안 돼. 터치도 하지 마라.
세아 씨가 보고 있다. 철, 철조 좀 흔들까?
아, 진짜, 진짜, 진짜.
높은 곳은 진짜 좀 무서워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무서운데 거기는 꼭 올라가 보고 싶더라고요. 사진을 보니까. 진짜 무섭지 않은 이상 한번 용기를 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시작이다. 내려가고 싶다. 와, 이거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나무까지 벗어나면은 이거 진짜 높다.
내 지금 발에 땀 장난 아니다.
응, 아찔할 것 같다 이거. 야, 이거 시청자분들 보기 불편하시다 지금 그렇게 징징거리면. 남자답게 좀 걸어라. 하늘같이.
아,
아주 빨리 가라.
아, 아. 야, 야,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내가 안 했다 임마. 어, 미안.
봤는데. 어, 장난
자, 김동혁 훈련병. 김동혁 훈련병.
아, 야, 왜 이래, 나? 아, 아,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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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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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근데 진짜 차원이 다르게 높네. Yeah, I made it. Yeah, we made it.
잘 볼 수 없는 경관이어서 멋있었습니다.
노랗더라고요. 제 시야에서는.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하지만 뭐 하여튼 삼백육십 도 진짜 그게 말 그대로 진짜 파노라마 view 아닙니까? 광활하고, 네. 백 퍼센트 그냥 사람이, 사람 힘이 없는 그냥 완전 백 퍼센트 자연이 만들어낸 거기에 딱 한가운데 있는 그런 느낌.
자, 김동희 훈련병 전방에 힘찬 함성 삼 초간 발사.
전방의 함성 오 초간 발사!
정글의 나무와 같은 눈높이에서 숨 한번 크게 쉬어보자. 야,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겠다. 캐노피에서 내려와서도 청정대자연이 두 사람을 기다리는데 시원하게 흐르는 폭포, 무더운 날씨에 땀도 많이 흘렸겠다. 한번 들어가야지.
시원해라. 와, 저 폭포가.
Don't think about it.
아니, 자세히 봐야 돼.
Just move those left feet. Go ahead,
우와, 우와,
Anyone can do it. Sing oh,
<laughs> 아이, 얘네 뭐야. 살들이도 청소해주네 그냥.
와, 느낌 희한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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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깨문다.
We can do this together. I bet you feel better when you dance. Yeah, yeah.
재밌게들 놀고 트레킹의 피로를 싹 씻어버리자고.
동굴입니다, 동굴. 야, 비밀장소, 비밀장소.
You could be a supermodel, president, write a novel, but he's holding you back. And you're
즐거운 물놀이를 끝내고 베이스 캠프로 돌아갈 시간.
stay up late.
사방의 경이로운 자연이 두 사람을 배웅해준다.
I can be better than that. You should know. Red and broken. The sound of a fight.
이거 그냥 공원 아이가?
여기 그냥 공원이 아니고 여기 로쿠아 국립공원이 빙하 국립공원이야.
아, 국립공원이가. 아, 대단한 데네.
심지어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국립공원이야. 왠지 알아?
Hi, hi guy.
Hello, hello. 우리 이거 이거 타 이건 것 같은데? 여기가 그 빙하 시대의 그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여기 오면 꼭 그 뭐야 자전거를 타야 돼.
어. 아, 그래.
무슨 바이크라고 하노 그거?
그냥 바이크.
산악 바이크.
And then if you want to see, uh, so this is not, you can, so if you go by bike to this place, you can visit the national park, and here's a very nice walk.
물어보자. 아, 다 바이크 타는구나 약간. 야, 영감님 아, 어, 저거 저거? Can I can I ride that?
Yes, you can try, yes.
이거 타도 되나?
어, 니 먼저 앉아봐라.
어, this brake is broken.
진짜로?
No, no, can't be broken.
No, no, it's broken.
No, it should not be.
No?
어, 진짜로?
Oh, is it broken?
얘 봐, broken.
Actually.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아, 맞나?
내가 죽을 뻔했다, 진짜로.
Okay, I have to have a look at this one. Let's try this one, and you can
이건 is is it's it's fine.
오케이, 오케이.
take this one.
아, 그래, 이거 또 오버한다 또.
바로 내가 죽을 뻔했다. 야, 진짜 죽을 뻔했다. 이름도 어, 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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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s this a bike?
와.
It is a bike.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내 말 오토바이냐고. 오토바이크?
It's a, it's a fat bike, but
Fat bike.
Fat bike.
it's good when you dry, uh, when you go here in, when it's winter time. It's good for winter time, and also on the sand it's good.
아, winter? 아, wi, winter time.
아,
Yes, for winter time it's good.
오케이.
Yes.
미끄럼 방지라서 크구나, 바퀴가.
어. 야, 니 거 바뀌긴 더 금방하다, 야.
어, 어 근데 가볍다. It's very light.
아, 진짜로?
어, 진짜 가볍다.
Yeah, this is, yes, not bad.
어.
Yeah.
물론 내가 힘이 센 거기도 하지만 얘 좀 가볍네.
어. 그러면 can I, can I do now?
Yes, of course. Yes.
로쿠아 국립공원은 핀란드의 지질공원 중 최초로 유네스코에 지정된 곳입니다. 빙하시대 때 바닷속 땅이 솟아오르면서 독특한 지형이 형성됐는데요. 그때의 모습이 자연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핀란드의 대자연으로 떠나는 자전거 여행. 그 특별한 경험을 위해 매년 약 이만 명의 사람들이 로쿠아 공원을 찾아옵니다.
So Rokua is a good place for biking because the trails are easy
Uh-huh.
아하.
Uh-huh. Easy.
and yeah, mm, a little bit, a
No up and down. Little bit.
아, little bit.
little bit, yes, yes.
Okay, it's good.
아, 우리
And,
It's good.
초급 초급용 코스다.
Beginner course.
and the nature is nice.
네, 네이트 어?
Nature is good.
Nature is good.
Nature is good.
Yes,
Yeah, I see.
아,
yes.
And uh, any what else? Tip, tip. We are beginner.
돈, 돈 달라고?
Beginner.
I will show you. We have mushrooms, we have berries.
아, mushroom.
You can go swimming.
Mushroom?
Yes,
Mushroom.
Can can I eat?
mushrooms. Yes, you can.
Really?
Yes, yes, yes.
국립공원인데 먹어도 돼?
Not it's allowed.
It's allowed, yes, yes. In Finland you can take, you can pick up mushrooms and eat them.
와, 진짜?
Yes, yes.
그냥 배부를 때까지 먹어도 돼. 그러면 배.
And berry, berry berry.
Berries also, blueberries.
아, really?
We have blueberries.
And bear?
Bears?
아, bear.
예.
Ah, they are not dangerous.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그럼 점심 먹으러 가자. Let's go for lunch.
어, 가자.
Yeah,
Eat berry.
야, 오케이.
berries are
Mushroom.
You, you first.
good for you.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시원한 시월의 바람 맞으며
Excuse me. Thank you.
와! 아야, 아야. 형님아, 잘 돌아보인다.
와, view 진짜 예쁘다. 와, 호수 진짜 잔잔하다.
좀 더 가까이 내게로. 널 만난 건 절대 꿈이 아니야.
이 순록이 먹는 거잖아, 이거 눈 같은 거 이거.
아니다. 음,
딴 데서는 우리나라에서 이런 인기가 없잖아, 맞지?
어, 어느 나라도 보기 힘들 것 같은데, 핀란드 아니면?
음, We've never seen this before.
어.
Yes, and here's one lichen which you, which people in Finland used to eat.
어. 어? 그거 먹는다고?
This one, you can eat this.
Eat it
Yeah, you must put it into boiling water first, but then you can eat it.
like tea.
No, no, you, you can eat it like that.
Soup.
어? 형님 먹어봐, 먹어봐.
아, 진짜로? 이거를
어.
I don't know is it good, but you can eat. Ah, first boiling water and then you can eat.
아, <laughs> 끓여 먹는 거란다.
네 베어그릴스 이런 거 봤지?
어, 별걸 알지.
아, 너무 배가 고프군요. 이거라도 먹어야겠어. 이거를 물에 끓이면 음식이 될 수 있어요. 아, 정말 배가 고프죠? 음, 맛있는 음식이 됐어요. 진짜 맛없다. 아, 네.
Yeah. Okay.
쉽게 따라하면 안 돼, 이런 거는.
끓여 먹는 걸로.
티비가 그래서 위험한 거야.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하우스버.
어?
Every day it's a getting closer, going faster than a roller coaster. Love like yours will surely come my way. Hey, hey, hey.
와, 길 진짜 너무 이쁘다.
Every day it's a getting faster. Everyone said go ahead and ask her.
진짜 버섯도 있다.
Love like yours will surely come my way.
Mushroom도 있다. 와! Lunch time!
Hey, hey, hey.
Oh,
Every day seems a little longer.
어? Wow. Blueberries.
Yes, good ones.
어. Let's go to the market.
아니, 호, 혼자, 혼자.
따서 바로 먹는데? 어? 맛있어요? Delicious?
It's good?
It is good.
바로 따서 바로 먹는데?
It is good.
어.
나도 그러면은 나는 자연인이다.
나도.
And healthy.
And healthy.
Healthy. Organic!
아.
Organic!
Organic, yeah, yes.
어. 유기농 organic.
Yes, in, in Korea you have kimchi, we have blueberries.
김치. 오케이, 오케이.
Kimchi is great. Kimchi is great.
Let's go.
All right.
건배. 아, 아, 오케이.
Oh.
따먹어야지.
음.
음. 음. 음. 음. 지금 토마스도 진짜 열심히 먹고 있어. <laughs> Were you hungry?
Yeah, a little bit, yeah.
You look like a bear.
<laughs> 야, 곰이 블루베리 먹는다는 게 너무 웃기지 않냐? 와!
One more mushroom.
와, 징그러워.
근데 향기 향기 딴 거보다 더 큰데?
야! 야!
This is also good.
이거 사과 아니가?
Also good?
This is all, yeah.
Good?
This is a good mushroom.
Now eat?
Yes, you can eat that.
오. 야, 이거 좀 찡글, 찐득찐득해 보이는데.
아, 이거 좀 찐득찐득해 보이네.
어, 어, you can, you, can you touch this?
Yes, yes, yes.
어?
좀 징그럽다.
And
어?
어? 어?
this is, you can eat that like this.
치즈 같은데? 어?
Mm.
그러면 나도.
어?
오?
우와, 진짜 싱싱해 보이는데? 우와, 잠깐만. 봐봐. 아니, 찢는 게 식감이
스폰지 같다.
용? 우와.
치즈 같다, 치즈.
우와, 진짜.
이거 뭐 어떤데?
어? 우와!
왜?
뭔가 샤베트 같은데 무맛 샤베트다.
응.
아무 맛 안 나.
아,
앙, 아니양, 앙, 앙.
안 먹을란다.
<laughs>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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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어떤데? 맞지? 야! 야! 귀한 걸! 이 귀한 걸!
아, 이게 내가 한마디로 표현해볼까?
어.
맛없다.
맛은 아니 아 무맛이다.
무맛이 없다. 그냥 그냥 맛이 없다.
무맛. 어, 무맛이다.
맛이 없어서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맛이 없어서 맛이 없다.
그렇지.
어.
맛이 없는 게 아닌데 맛이 없어요.
그 맛이다.
어, 그 맛이다. 근데 이 귀한 걸 뱉으면 어떡하냐. This is 귀한 거 unique unique?
Rare?
Unique?
Unique.
Common?
Yes, it is. It is common.
아, 그,
Yeah.
아, 아.
흔하다는 거네. 뭐 모르면서 이 귀한 거 귀한 거 뱉으면 어쩌냐고 그냥.
어. 야, 한국에서 귀하잖아.
어?
야, 이게 아, 야, 핀란드의 흔한 버섯입니다, 여러분.
여기 핀란드다.
이게 술 좀 징, 아, 좀 조금 징그럽긴 한데 이거 끈적끈적한 것 같구만. 근데 이거 껍질을 벗겨 왜?
토마스 계속 먹는다. <laughs> 블루베리.
Blueberries are better.
<laughs>
<laughs> I prefer blueberries.
Did you marry?
Mary.
Yeah.
Yes.
어,
Congratulations.
Thank you. But that was
I want to get married.
really.
어, but I don't have money.
Let's go.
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문득 지나가다 거울을 보면 오늘 내 모습은 좀 예뻐 보이네.